안녕하세요. 임영웅님의 기쁜 소식으로 달리는 달려라순이입니다. 최근 한 달 한국 유튜브 뮤직 재생 횟수 1위! 남다른 임영웅의 한국 유튜브 내 최고의 인기! 한국 유튜브 뮤직에 따르면 임영웅님은 5월 30일 기준 최근 한 달간 유튜브 뮤직 재생 횟수 1위에 올랐습니다. <laughs> 최근 한 달 기준 재생 횟수 5,620만 회를 기록. 임영웅 유튜브 채널은 지난 3월 15일 7억 뷰 달성 후 48일 만인 5월 1일 8억 뷰를, 5월 8일 8억 1천만 뷰를, 5월 12일 8억 2천만 뷰를, 5월 23일 8억 4천만 뷰를, 5월 29일 8억 5천만 뷰를 돌파. 와, 계속해서 신기록을 쓰고 계십니다. 와, 한국 유튜브 최근 1년 12개월 조회수에서도 5월 27일 기준 무려 6억 4,400만 뷰를 기록하여 K-팝 아이돌들을 제치고 1위를 차지, 명실상부한 대세 가수 위상을 보여줬지요. <laughs> K-팝 스타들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차트에서 트로트 가수로서 이름을 올리고 1위에 등극한 임영웅. 또 지난주에 말씀드린 기사지요. 5월 전체 가수 전체에서 전체 브랜드 평판에서 방탄소년단에 이어 탑 2위에 올랐고, 또 트로트 가수 평판에서는 1위를 차지하는 등 대세 of 대세로서 큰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그리고 트로트 가수 차트쇼 더 트롯쇼에서는 오늘 저녁 9시 5분부터 10시까지 실시간 투표합니다. 개인 랭킹에서는 1일부터 10일까지 개인 랭킹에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500개의 하트 젤리를 쓰시고 나눠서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더 트롯쇼 시작 이래 3월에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로 1위, 또 4월에는 이제 나만 믿어요로 1위에 올랐으며 오늘 31일 HERO로 3개월 연속 1위 도전! 압도적 1위겠지요. <laughs> 예, 그리고 트로픽에서 드디어 남성 가수 부문에 1위를 하였습니다. 와, 매번 마지막에 뒤집혀져가지고 정말 2위로 돼가지고 너무 안타까웠었는데요. 1위입니다. 1위 축하합니다. <laughs> 야, 최애돌도 2위와 3위가 바짝 따라옵니다. 열심히 달려요. <laughs> 예, 그리고 지난주 익사이팅 DC에서 익디에서 시계 광고가 잘 어울릴 것 같은 간지나는 스타는 에서 투표 비율이 60%대로 압도적으로 1위입니다. 야, 축하합니다. 이번 주 어린 시절에도 인기 폭발했을 것 같은 스타는 영웅님 후보에 올라와 있습니다. 많이 많이 투표해주세요.
네, 구전녹용 가격 인상되기 전 마지막 날입니다. 드시고 활기찬 나날 보내세요. 면역력을 높여주세요. <laughs> 이상 달려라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박스, 세 박스. 이번 구전녹용에서 이제 곧 가격이 인상된다고 합니다. 온라인, 인터넷, 오프라인, 일반 시중 매장 모두 합쳐서 달려라순이 연결 라인이 최저가입니다. 구전녹삼 구매하시면 이렇게 세 박스가 가니까요. 참 받는 분이 너무 고급져서 정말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박스씩 선물 드리기가 딱 좋습니다. 건강과 면역을 나에게, 가족에게 선물해 보세요. 영웅 포토 스티커 2종. 와, 영화 배우 같습니다. <laughs> 멋지네요. 짜잔! 아코디언 포토카드. <laughs> 와, 이 사진 진짜 멋있다. 한번 보세요. 가냉. <laughs> 너무 사랑스럽다. <laughs> 심장에서 하트가 두근두근 두근두근. 이야, 멋지다 멋져. 와우. 한복 입은 영웅님. 같이 커피 마시고 싶네요. 와, 보세요. 와우. 몸 조심하세요. <laughs> 영웅 스티커 이렇게 따로따로 붙일 수가 있습니다. 맛, 멋 폭발! 하트 포토카드 2종. 안에 나포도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이야, 좋다. 이렇게 11종을 모두 드립니다. 굿즈가 소진시까지니까요. 이번 기회에 챙겨보세요. 드시고 활기찬 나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